이제 디지몬 빵도 한번 먹어봤어요. 디지몬 빵 먹어봤었는데 치즈케이크인가? 있어서 먹어봤었어. 그래서 제가 쉬라몬 뽑아. 쉬라몬. 쉬라몬. 못생겼는데? 뭐 귀여운 거 같기도 하고.
시라유키 히나.
아니 이 정도면 귀여운 거야? 근데 하긴 근데 디지몬은 너무 애들이 못생겼어. 아니 아구몬 같은 애도 너무 못생겼던데? 아니 이게 뭐야. 아 뱃살 뭐야. 아니 아저씨 똥배 뭔데?
크아.
아니 그 아구몬 진화 있는데?
몬은 귀여워.
아니 이거는 근데 이거 질감 자체가 맥도날드에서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초코 이제 퐁당 해가지고 그 겉면이 굳어가지고 반짝반짝 거리잖아요. 그거 같잖아요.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예.
오메가몬.
근데 그러면은 공룡핑들 나와봐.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귀엽고 멋있는 몬스터 하나 말해봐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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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그레이몬?
스컬그레이몬.
아씨. 닭껍질 튀김이잖아요, 그냥.
난 켈비몬. 오메가몬 X항체.
오메가몬 액상체?
디지몬핑 보고 공룡핑 하는 것도 잘겠네.
<laughs> 이게 뭐야? 오메가몬 액상체가 뭐야? 아, 엑스항체.
엔제르몬.
<laughs> 아, 이 뭐야? 이 건담이야, 뭐야?
우리 세대는
디지몬은 테어리몬이 이쁘지.
아니 이거 뭐야? 아니 이거 그거 에드워드 오니짱이에요, 이거.
사촌동생 유치원 때 길몬 진화한 거 보고 무섭다고 디지몬 다신 안 보더라.
아니 아구몬 몸뚱아리에 위에 얘 뭐야? 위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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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잖아요.
못생긴 게 맞다.
이거 이거 에드워드 오니짱이잖아요. 아, 아 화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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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
귀엽잖아요. 크면서 변하는 거지.
보지도 않아놓고 왜 화나게 하냐고요? 보지 않았으니까 화나게 할 수 있는 법.
피카츄나 까야큐나 거기서 거기 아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파이.